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어, 새로운 물건이 어, 또 제가 가져왔습니다. 농장에 가서 제가 골라왔기 때문에 물건이 안 좋은 건 없고요. 다 좋은 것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꽃도 선인장 꽃도 요즘은 피는 시기여가지고 엄청 이쁘죠? 자, 차근차근 제가 설명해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전에 파텔 철화가 어, 마감됐는데 다시 들어왔어요. 네, 이렇게 커요. 엄청 어, 저희 밴보다 요렇게, 네, 요렇게 커요. 파텔 철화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지금 세 개밖에 안 보이는데 저쪽에 한 열 개 정도 가져왔어요. 네, 파텔 철화 만 이천 원. 전에 못 사신 분들 네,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캔디 케인금. 네, 캔디 케인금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옛날 종류인데 네, 한 포트에 삼천 원. 캔디 케인금 오늘은 천천히 갈게요. 네, 어, 어르신네들이 너무 빨리 간다고 적을 수가 없대요. 캔디 케인금 삼천 원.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선인장인데요. 꽃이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 아직 안 피었고 차근차근 피어서 계속 나올 겁니다. 이렇게 꽃이 엄청 많은 애도 있어요. 이렇게 제가 꽃 많은 애들만 뺑둘로 더 빼, 어, 모양 이쁘고 꽃 많은 애만, 예, 골라서 가져왔어요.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네오 마, 마밀리아. 또 뒤에가 이름이 길게 있는데 못 썼어요. 제가 엄청 기는 이름인데 그냥 마밀리아라고 부르거든요. 이 선인장을. 그냥 요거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작지는 않습니다. 근데 영상이 이렇게 딱 되니까 너무 큰데 큰 거, 그것보다 더 작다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네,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자, 만 오천 원입니다. 네오 마밀리아. 네오 마밀리아 만 오천 원. 네, 한 포트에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어, 센티미터를 제가 정확하게 재니까 집에 가져가니까 영상이 엄청 컸는데 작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센티미터를 대니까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얘도 팔 센티미터 분이에요. 작지 않아요. 전에 어, 만 이천 원짜리 이보다 훨 작은 사이즈가 만 이천 원에 팔았는데 요즘은 좀 가격이 내렸어요. 누밍입니다. 누밍. 네, 팔 센티미터 분에 그렇게 작지 않아요. 네. 자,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누밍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레드 에보니도 네, 전에 만 이천 원짜리보다 훨 크죠? 네, 많이 컸어요. 농장 것이. 여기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 팔 센티미터 분이니까 조금 밖으로 나갔으니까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겁니다. 레드 에보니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레드 에보니는 어, 지금 농장에서 먼지가 많이 꼈더라고요. 그래서 봄이라 뭐 송화가루 뭐 이런 것들이 껴서 조금, 어, 다육이들이 지저분해요. 깨끗해 보이진 않아요. 레드 에보니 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수영금, 어, 수영금은, 어, 전에도 이거 들어올 때마다 마감돼서 프릴 수영금이에요. 일반 수영금이 아니고 얘는, 어, 입장이 통통한 프릴 수영금입니다. 네, 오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네, 이렇게 키우면은 이렇게 통통해요. 수영금이 이렇게. 네, 이쁘죠? 네, 수영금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자, 앙팡금이, 어, 작은 애가 들어왔어요. 오천 원입니다. 앙팡금, 네. 얘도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에, 어, 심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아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앙팡금 오천 원. 앙팡금, 네. 다음은 플라잉 크라우드 금입니다. 전에는 작았는데 이번에 들어온 애는 엄청 이쁘죠. 네. 플라잉 크라우드 금입니다. 만 원입니다. 어, 적기가 힘드시니까 제가 카메라를 좀 가까이 대면 이게 잘 안 잡혀요, 카메라가. 플라잉 크라우드 금. 네. 자, 만 원입니다. 한 포트에도 팔 센티미터 분이에요. 자, 녹기란입니다. 제가 자료를 안 가져와갖고 지금, 네, 영상 찍다가 갈 수가 없어서. 자, 녹기란 합식입니다. 얘는, 어, 한 몸이 아니에요. 합식 만 원입니다. 녹기란 꽃이 정말 오래가네요. 그리고 얘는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름에만 물 주지 마시고요. 네, 물 준 다음에 물 좋아한다니까 많이 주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주세요. 어, 녹기란은 통풍 잘 시키시고 그러면 옥수수 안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 목대로 키우면 정말 이쁩니다. 떨어지게 키워도 정말 이뻐요. 녹기란은 꽃도 오래가고 꽃은 굳이 따줄 필요가 없어요. 녹기란은 그냥 보시고 지가 작년에 이거는 지금 땄던 건데 이렇게 사그러듭니다. 괜찮아요. 녹기란 꽃은 안 따줘도 돼요. 네. 자, 녹기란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합식 갖다 심으셔갖고 부후하게 심으시면 정말 멋, 엄청 크고 잘 크고 이쁘, 이쁠 겁니다. 자, 에스메랄다, 네, 만 원입니다. 한 포트에. 전에 갖고 와서 마감돼 갖고 다시 가져왔어요. 제가 농장을 가, 가야 있으니까 에스메랄다도 엄청 옛날에는 고한 아이였어요. 엄청 비쌌는데 많이 내렸죠. 만 원. 네, 크기가 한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좀 넘, 넘을 것 같네요. 자, 콜로라타 아이스는 원래 이만 원짜리인데 제가 만 오천 원밖에 안 찍었어요. 콜로라타 아이스는 이만 원짜리.
근데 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크기는 한 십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겁니다. 커요. 이 정도. 네, 얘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네, 이쁜 애만 골라와서, 네, 콜로라타 아이스 만 오천 원입니다. 카메라가 가까이 되면 잘 잡혀야 어르신들이 잘 볼 건데. 네. 그 다음에 플라잉 크라우드 금이 엄청 큰 애가 있어요. 멋지죠? 크니까 더 멋지더라고요. 이렇게 잘 키우시면 아주 멋진 대품이 될 것 같습니다. 물도 이쁘게 지금 농장에 갖고 와서 물을 계속 농장에 물을 주니까 물이 안 들어요. 네, 그래서 좀 말렸다가 심으시면 돼요. 지금 물이 있는 상태라 가져가시면 좀 말렸다가 심으셔요. 네, 클라, 플라잉 크라우드 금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원짜리도 있고 만 이천 원짜리도 있으니까 어, 단가를 얘기해, 주문하실 때 단가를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자태양입니다. 자태양. 어, 선인장 꽃 중에 자태양 꽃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자태양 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핸드폰에 있는 꽃을 내가 보내드릴게요. 자태양이 엄청 커요. 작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자를 안 가져와서 제가 센티미터는 못 재고 있네요. 자, 꽃대가 제가 올라온 것만 골랐어요. 이렇게 네 개. 근데 이렇게 하얗게 올라온 것이 꽃대예요. 또 꽃 올라와요. 이게. 네, 이렇게 군데군데 꽃이 옆에서도 나와요. 위에만 나온 게 아닙니다. 자, 지고 또 필 겁니다. 지금 꽃대에 올라온, 택배 쌀 때 이 꽃대가 안 상할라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꽃대에 많이 올라온 것만 골라서 갖고 왔거든요. 얘는 다섯 개 나오고 있어요. 꽃대가. 이렇게. 네. 자, 세 개부터 다섯 개까지 꽃대가 나온 애를 들고 왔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태양. 네. 크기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요렇게. 네. 그 다음에 립틱은 갖고 와도 갖고 와도 마감돼요. 어, 립틱을 저 엄청 좋아하신 것 같아요. 오천 원? 저렴해서 그러나? 어, 이쁘게 물도 들었고, 네. 자, 립틱이 오천 원. 팔 센티미터 분이에요. 팔 센티미터 분. 네, 크지 않아요. 네. 자, 립틱 오천 원입니다. 근데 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네, 만 오천 원입니다. 얘도 빨갛게 불, 진짜 불타면 정말 이뻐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네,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나이팅게일 십 센티미터, 십이, 십이 센티미터 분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나이팅게일 십이 센티미터 이만 원.
좀 작은 애도 있어요. 이 정도는 한 분에 넘치지 않아서 이쁘게 이뻐서 가지고 왔는데요. 네, 다 이만 원씩입니다. 네, 고르시면 됩니다. 자, 레드파이 꽃 이쁜지 아시죠? 레드파이 팔천 원입니다. 지금 꽃대가 이렇게 엄청 빨갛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아직 안 올라온 거는 제가 모양이 이뻐서 가지고 온 거니까 계속 올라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 레드파이 일단은 꽃대 올라온 거 먼저 보-, 보내고 나중에 주문하신 분들은 꽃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가져가시면 햇빛만 잘 보여주면 꽃대 엄청 올라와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합니다. 자, 레드파이는 팔천 원입니다. 레드파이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얘 똑같아요. 나우치하고. 나우치인데요. 나우치는 가시가 없고 레드파이는 가시가 있어요. 나우, 나우치는 가시가 없어. 네, 이렇게. 자, 레드파이 팔천 원입니다. 레드파이 꽃도 이 나우치하고 똑같아요. 자, 나우치는 얼굴이 하나인데 또 새끼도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새끼도 나오죠. 꽃이 계속 올라와요. 계속 여름 내내. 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네, 꽃도 이쁘고 나우치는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근데 가시가 없어요. 나우치는. 여기 보세요. 꽃 보세요. 정말 이쁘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슐코네프티아. 얘도 꽃이 함박꽃처럼 많이 올라와요. 얘는 엎었나 보네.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꽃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데 슐코네프티아는 이거 엄청 커요. 네, 이만 원입니다. 한 포트에. 꽃대가 얘는 지금 사그러들었어요. 근데 옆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 수두룩하니. 수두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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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꽃대. 한번 피고 지면 또 꽃대 올라와서 또 피고 그래요. 계속 핍니다. 얘도. 네, 꽃대가 한 포트에 이만 원씩입니다. 슐코 네프티아 이만 원. 이 정도 크기는 전에는 엄청 비쌌는데 많이 내렸어요. 그 다음에 피치스 앤 크림 만 이천 원. 세 개밖에 안 가져왔어요. 얘도 전에 많이, 얘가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인데 어, 농장에서 푹 심었어요. 밑으로. 목대가 있었는데. 네, 이렇게. 그래가지고 우리 집 피치스 앤 크림 싸다고 어떤 분이 다른 데서는 엄청 비싸대요. 네, 그래가지고 묵은둥이라고 엄청 싸다고 그러시더라고. 네, 피치스 앤 크림 만 이천 원 엄청 싸죠. 자, 그라노, 그라노비아 안 가지고 올라다가 그라노비아 아우레아 육천 원 안 가지고 올라다 가져왔는데요. 신기해서 <laughs> 가져왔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네, 이렇게 어물었어요. 얘는 꽃대가 아니고 다시 펴집니다. 네, 펴진 거 하나 보여드려요. 여기 보세요. 물 주고 그러면 이렇게 펴져요. 네, 그리고 내년 봄, 가을 되면 물 많이 주면 엄청 이쁘게 쫙 펴집니다. 멋지죠?
이렇게, <laughs> 네네, 이렇게 오므렸다가, 네, 잠자는 시기입니다. 자, 그라노비아 아우레아 육천 원. 신기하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도 옆에서 나오기도 하고. 그라노비아 아우레아 육천 원입니다. 자, 레몬로즈 금을 갖고 왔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팔천 원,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레몬로즈 금 팔천 원. 그 다음에 얘는, 어, 미나라고 부릅니다. 미나. 미나. 네. 굳혀져야지 농장에서 이제 가져와서, 네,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이 두짜리도 있고 일 두짜리도 있고 그럽니다. 이 두짜리, 네. 자, 미나 삼천 원입니다. 다음 호베이 금입니다. 호베이 금 만 원입니다. 호베이 금 만 원. 자, 얘도 물들면 정말 이쁩니다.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죠? 네. 살구미인 같이 진하게 물이 듭니다. 호베이금 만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 이게 삼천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막 열 개씩 시켜가지고, 어, 들어오기만 하면 마감됩니다. 네. 농장에 없어요. 좀 커져서 또 가져왔어요. 작은 애들밖에 없습니다. 자, 웨스트 레인보우 삼천 원입니다. 자, 얘는 뭐냐면 Fire and Ice. Fire and Ice입니다. 옛날에 작았는데 엄청 컸어요. 컸어요. 어, 이게 센티미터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이 정도 크기. 네, 얼굴이 엄청 커요. 자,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얘도 물들면 엄청 이뻐요. 자, 옆에 물든 애는, 어, 이렇게 이 정도로 이쁘죠. 얘는 모델로 하나 가져왔습니다. 모델입니다. 얘는 안 팝니다. 왜냐면 보여주, 보, 이거 팔려면 보여줘야 하기 위해서 제일 마지막에 가져간 사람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쁘죠? Fire and Ice 만 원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 찍은 것 같은데요. 어, 혹시, 어, 전에 찍은 영상하고 같이 주문 주셔도 됩니다. 어, 재고들이 남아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요. 어, 오늘도 네, 좋은 시간 되시고, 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